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친구도 만나고 여행 계획도 세우면서 즐겁게 보내고 있는데요. 노는 것도 좋지만 자격증 하나 챙기면 더욱더 보람찬 방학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격증은 따고 싶은데 자격증이 한두 개도 아니고 도대체 어떤 자격증을 따야 할지 난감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격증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학과별로 주로 취득하는 자격증 추천과 더불어 각 자격증 공부 꿀팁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위험물 기능사입니다. 위험물 기능사는 발화성, 인화성, 가연성, 폭발성 같은 특성을 가진 위험물들에 대한 취급과 관리에 대한 안전성을 높이고자 제정되었습니다. 필기시험은 객관식으로 총 육십 문항이고 육십 분 동안 진행됩니다. 실기시험은 필답형 플러스 작업형으로 시행되던 기존의 실기시험이 개정되어 이천이십 년부터는 필답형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총 구십 분 동안 진행이 됩니다. 합격 기준은 필기와 실기 모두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을 하실 수 있고요. 필기에 합격한 사람은 필기 합격자 발표일로부터 이 년 동안 필기시험이 면제되니까요. 이 년 안에 실기시험까지 치는 게 좋겠죠? 위험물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문제은행 방식으로 문제가 출제되니 씨비티를 많이 풀어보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학교에서 수시로 특강이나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찾아서 듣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전기산업기사입니다. 전기산업기사는 전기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전기 관련 설비, 시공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으로 진행되고 총 다섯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과목당 스무 문제 삼십 분씩 주어지고요. 총 백오십 분 동안 쉬는 시간이 없이 시험이 진행됩니다. 실기 같은 경우에는 필답형이고요. 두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됩니다. 합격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필기는 과목당 백 점 만점 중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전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실기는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전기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암기 내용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씨비티를 많이 풀어보는 것도 좋지만 인터넷 강의를 바탕으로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합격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산업안전산업기사입니다. 산업안전산업기사는 산업 현장에서 근로자를 보호하고 근로자가 생산성 향상에 주력을 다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을 만들기 위한 지식을 가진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다섯 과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과목당 스무 문제 삼십 분씩 주어지고 총 백오십 분 동안 쉬는 시간이 없이 시험이 진행됩니다. 실기는 복합형인데요. 필답형 한 시간과 작업형 한 시간 해서 총 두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됩니다. 합격 기준은 필기는 과목당 백 점 만점 중 사십 점 이상이어야 되고 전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실기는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산업안전산업기사 또한 암기 내용이 많기 때문에 시간 투자가 많이 필요로 하고 씨비티와 인터넷 강의를 이용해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합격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공조냉동기계 산업기사는 산업 현장에서 요구되는 공조냉동기계, 설비의 기본적인 설계 및 운용을 담당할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으로 진행되며 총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과목당 스무 문제 삼십 분씩 주어지고요. 총 백이십 분 동안 쉬는 시간이 없이 시험이 진행됩니다. 실기는 작업형으로 동간 작업 두 시간 삼십오 분, 동영상 한 시간 삼십 분, 총 네 시간 오 분 동안 시험이 진행됩니다. 필기는 과목당 백 점 만점 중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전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실기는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필기는 계산 문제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이론에 대한 개념을 묻는 문제가 주로 나오기 때문에 이론적인 내용을 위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기는 아세틸렌, 산소, 토치 등을 구매해서 직접 연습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전문 학원에서 배우는 것이 좋고, 동영상은 실기책에 필답형 문제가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책으로 공부한다면 고득점이 가능할 것입니다. 두 번째, 기계설계 산업기사입니다. 기계설계 산업기사는 캐드 시스템을 이용하여 기계 도면을 작성 및 수정하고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하여 부품의 전개도, 조립도 설계 등 기계 설계 분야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으로 진행되며 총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과목당 스무 문제 삼십 분씩 주어지고요. 총 백이십 분 동안 쉬는 시간 없이 시험이 진행됩니다. 실기는 작업형으로 다섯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됩니다. 합격 기준은 필기는 과목당 백 점 만점 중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전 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실기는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기계설계산업기사는 학교에서 기계공학과 일, 이 학년, 스마트 기계공학과 이, 삼 학년 재학생 및 복학생을 대상으로 자격증 실기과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실기과정 프로그램을 개설하여 진행하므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기계정비산업기사입니다. 기계정비산업기사는 산업 현장의 생산부서, 검사부서 및 설비물의 조작부서에서 설비기계를 정비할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으로 진행되고요. 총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과목당 스무 문제 삼십 분씩 주어지고 총 백이십 분 동안 쉬는 시간이 없이 시험이 진행됩니다. 실기는 작업형으로 총 여섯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되는데요. 필기는 과목당 백 점 만점 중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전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격입니다. 실기는 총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첫 번째, 오씨제이에이와 오씨제이피입니다. 오씨제이에이와 오씨제이피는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능력을 검증하는 자격증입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오씨제이에이를 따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오씨제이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은 객관식으로 진행되며 프로그래밍 코드 중 오류가 나는 부분을 찾는 문제, 자바 언어 이론에 관한 문제, 프로그램의 결과를 찾는 문제 등이 출제가 되고요. 맞는 답 하나 고르기, 틀린 답 고르기, 여러 개 고르기 등 문제가 다양하게 출제가 됩니다. 오씨제이에이의 경우에는 문제는 총 칠십 문제, 시간은 총 백오십 분이고 육십오 퍼센트 이상, 즉 사십육 문제 이상을 맞추게 되면 합격입니다. 이 시험 같은 경우에는 출제된 문제들을 모아놓은 덤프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고 자바 이론을 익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기존에는 문제은행 방식으로 출제가 되었으나 최근에는 새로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면서 답을 외우기보다는 직접 실행해보고 왜 그런 결과가 나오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씨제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보처리기사입니다. 정보처리기사는 정보 시스템의 생명주기 전반에 걸친 프로젝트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로서 계획 수립, 분석, 설계, 구현, 시험, 운영, 유지보수 등의 업무 수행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입니다. 사 학년 학사 과정에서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으로 진행되고 총 다섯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과목당 스무 문제 삼십 분씩 주어지며 총 백오십 분 동안 쉬는 시간이 없이 시험이 진행됩니다. 실기는 필답형으로 정보 시스템 등의 개발 요구 사항을 이해하여 각 업무에 맞는 소프트웨어의 기능에 관한 설계, 구현 및 테스트 수행이 필요한 부분이 출제됩니다. 필기는 과목당 백 점 만점 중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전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실기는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격입니다.
정보처리기사는 문제은행 방식으로 출제가 되니까요. 씨비티를 많이 풀어보는 것을 추천하고 책으로 공부할 시에는 신화공 정보처리기사 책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학교 내에서 사 학년 학사과정 학생을 대상으로 겨울방학에 특강이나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럼 남은 겨울방학 잘 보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격증 꼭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